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벤츠가 개똥값 됐습니다. 성공의 상징 벤츠, 세계 판매 1위 벤츠, 수입차의 대명사 벤츠, 그런 수식어가 붙던 이런 벤츠가 이젠 정말 똥값이 됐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 11월 25일 작년 대비 판매량이 거의 30%에서 50% 가까이 떨어졌고요. 가격대가 기본 500 이상씩 날라갔습니다. 그렇게 인기 많던 벤츠가 이렇게까지 똥값 된 이유, 오늘 영상에서는요, 바로 그 이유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벤츠를 사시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만한 꿀매물들이 있는 그 금액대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 이 벤츠가 유독 안 좋은 이슈가 많았다. 몇 년 연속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기억에 남는 거는 전기차 화재 사건이 있었고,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 뭐 배터리 부품에 중국산을 꼈다 해가지고 야 짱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미지가 좀 안 좋아졌던 그런 이슈가 있었고, 또 뭐 영상 같은 걸 보면은 2억짜리 S클래스 AMG를 샀는데 이 사람이 3개월 동안 타는 동안 3번의 시동이 꺼졌다라는 거야. 운행을 하면서. 그래가지고 어떻게 수리를 맡겼는데 제대로 이제 초동 조치를 이제 못 해주고 대처를 제대로 안 해주니까 이 사람이 이제 열받아가지고 그 차를 끌고 벤츠 매장에 가가지고 이 골프채를 갖다가 차를 다 때려 부신 거야. 그런 사건이 또 엄청나게 이슈가 됐어. 되게 자극적인 이런 이슈들이 엄청 많았던 게 점점 점점 벤츠의 인식을 좀 안 좋게 만드는 요인들이 됐었지.
벤츠만의 문제는 아니고 이제 특히나 이제 독삼사 쪽이 좀 서비스 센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많은 사람들이 이제 불만을 하고 있지. 서비스를 받든 아니면 뭐 수리를 받든 한번 받으려면 막 기본 막 한 달, 두 달, 막 세 달 걸린다 그러고 뭐 지금 당장 차가 운행이 안 되는데 막 못 고친다고 기다리라고 막 하니까 이 엄청난 불만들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수입차는 수리를 한번 받으려면 원래가 오래 걸렸어. 국산차에 비해. 그걸 우리가 원래 알면서 이 수입차라는 걸 선택을 했던 거고, 그리고 수리 비용 같은 경우도 국산차에 비해 비싸다라는 걸 우리가 다 인지를 하고 수입차를 샀어. 왜냐면 이거를 참을 수 있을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야. 이 이유를 알아봐야 돼. 뭐냐면, 그러니까 원래도 이런 정도의 단점들을 다 알고 그냥 참고 샀던 건데 이 참을 만한 이유가 이제 없어진 거야. 그 이유의 대표적인 예가 몇 년 전에 이제 유행을 하던 이 카푸어 있잖아. 벤츠에서 뭐 생활을 하고 벤츠에서 그냥 컵라면만 먹고 살고 그냥 모든 나의 그 미래를 지금 현재 벤츠에 다 쏟아부은 그 카푸어들, 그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엄청나게 이슈가 되면서 원래 이 벤츠 하면은 그냥 하차감 그리고 성공의 상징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 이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나 못하는 차, 그래서 내가 꿈에 그리는 차, 이런 이미지였는데 이제는 그렇게 이미지가 어떻게 반대로 실추가 되면서 아무나 못하는 차가 아닌 아무나 탈 수 있는 차가 돼버리면서 이제 흔해 빠진 벤츠 뭐 이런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이 아, 내가 이제 남들 다 타는 벤츠 타면서 수리 한번 하려면 오래 걸리고 수리비도 비싸고 단점은 보이는 거지 이제는. 그러니까 그런 게 어떤 이 벤츠를 바라보는 이미지에 대한 시선이 바뀌지 않았나, 이런 게 좀 문제가 되지 않았나 싶은 거지.
저는 확실히 BMW 실내 디자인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분위기가 달라. 사람들이 왜 BMW 많이 좋아하는지 나도 이제 타보니까 요즘 시대는 얘가 좀 더 트렌디한 것 같다.
뭐 이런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ambient 같은 것들이 근데 진짜 예쁘게 잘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BMW는 예쁘다, 벤츠는 짱츠다.
<laughs> 원래는 중후하다 아니었나요?
그러니까 원래는 중후하다였는데, 아, 내가 이거는 편집해라. 원래는 중후하다였는데 요즘 이렇게 풀 디스플레이에 디자인이 요즘 이렇잖아, 트렌드가. 근데 벤츠가 중후한 멋을 빼고 이거를 하려다 보니까 자기한테 맞지 않는 옷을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
아.
BMW는 트렌디하다는 느낌 그대로 받아. 옛날부터 그랬으니까. 아니 벤츠도 그 있잖아, 그 EQS 이런 거는 이렇게 삼각으로 나오는 full HD 있지.
네. 네네.
그것 때문에 그거 사는 사람이 많은데 그 이뻐. 근데 원래 고유의 멋은 아니다. 벤츠 원래 고유의 멋은 되게 중후하고 클래식하고 이랬었는데 요즘 같은 이런 느낌하고는 조금 안 어울리는 느낌?
확실히 다른긴 한데 대표님이 보실 때는 어떤 게 더 나으세요?
나 이거. 내 취향은 나는 BMW 안 타봤고 벤츠 타봤기 때문에 난 이게 더 낫더라고. 이 비싼 벤츠, 이 BMW가 이 희소성 때문에 타던 건데 약간 벤츠는 카푸어 이미지, BMW는 양카의 이미지. 뭔가 이미지가 이렇게 실추된 거야. 그 명품도 그 몽클레어, 뭐 톰 브라운 이런 거 있잖아. 구찌 클러치백 이런 것도 엄청 비싸잖아. 그거 뭐 니트 하나에 몇백만 원씩 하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생활하는 사람들 그리고 뭐 고등학생들도 뭐 하고 이러면서 뭔가 되게 하이 퀄리티가 아닌 느낌이 돼버렸잖아. 그러니까 누구나 할 수 없는 것들 때문에 비싼 돈을 주고 했던 것들을 누구나가 다 하는 그런 느낌이 돼버리니까 불편함을 참을 만한 그런 이유들이 없어졌다, 이런 거지. 너 벤츠 E클래스 마력, 토크, 뭐 전고가 몇이고 뭐 이런 것도 너 다 알아?
아, 모르죠.
모르지? 그 벤츠 타는 이유 뭐야?
벤츠요? 예뻐서?
그냥 뭐 다른 이유 붙일 게 없잖아. 벤츠잖아. 뭐 이거잖아. 근데 그 이유가 없어졌다라는 거지. 그리고 벤츠의 숙명의 라이벌이 누구야?
BMW겠죠?
그렇지. 벤츠랑 BMW를 비교를 많이 하는데 약간 이 벤츠 같은 경우는 독보적인 1위를 항상 해서 그런지 뭔가 약간 안일해진 느낌이 난다. 내 개인적으로. 요즘 시대에 맞게 발전을 하긴 했으나 좀 트렌드에 맞추진 못했다. 뭔가 약간 이런 느낌? 라이벌인 이 BMW는 앞으로 많이 나아간 느낌이다라는 거지. 디자인도 이번 세대 24년도부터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 이거가 내가 BMW를 되게 좋아하던 사람이 아닌데 난 이건 진짜 이쁘다고 생각을 했어. 야, 이거 진짜 이거는 뒤에도 봐. 뒤에가 이뻐, 뒤에가. 이야, 디자인을 잘 뽑았다. 이 흰색과 이 검정색의 이 어떤 이 조화, 이 매끄러움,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냐? 건담? 디자인도 그렇고 트렌디하게 요즘 사람들이 좀 좋아할 만하게 잘 뽑은 것 같고, BMW 같은 경우는 그 부품 생산 공장 그런 게 이제 국내에 들어와 있어. 되게 크게. 그리고 아시아 전체를 통틀었을 때 사이즈가 엄청 큰 드라이빙 센터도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고, 뭔가 우리나라 쪽에 투자를 많이 하는 느낌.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지. 그리고 아까 탔을 때 실내 디자인 어때 보였어?
둘 다 보면 둘 다 이쁘긴 해요. BMW 같은 경우에는 되게 세련된 느낌. 벤츠는 그렇다고 얘가 세련되지 않은 건 아닌데 원래 벤츠의 그 중후한 느낌이 들진 않아요.
영포티 느낌 말하는 거 아니잖아. <laughs> 그치? 세련됐는데, 그치? 약간 뭐가 모자란, 1% 모자란 거. 근데 난 여태까지 신차로도 벤츠를 사봤고 벤츠 S부터 안 타본 차가 없어. 벤츠 라인을. 내 취향은 나는 벤츠야. 근데 요즘 사람들이 벤츠보다는 BMW 더 선호한다. 그래서 벤츠가 안 팔리고 있다. 이 얘기 하는 거지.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이 BMW 같은 경우는 비머라고 되게 전문성 있는 카페가 있어. 그 집단이. 그러니까 얘는 fun driving이 유명하잖아. 그러니까 어떤 특장점이 있는 차란 말이야. 원래부터가. 전문성 있는 입소문이 점점 점점 퍼지는 거지. 벤츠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건 없잖아. 그지? 약간 벤츠는 솔직히 벤츠라서 타고, 차 잘 모르는 사람도 벤츠 하면은 이유는 모르지만 좋다라고 알고 있고, 그냥 이유 불문 벤츠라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었는데 이 BMW의 어떤 전문성에 비해 얘는 좀 알려진 바가 없다 보니까 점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얘가 좀 치고 올라오는 느낌이다라는 거지.
딱 생각해 보면은 BMW는 좀 스피드 그런 것도 즐길 수 있고 좀 젊은 차라고 한다면은 벤츠라고 딱 하면은 그냥 고급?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이란 말을 붙이게 되잖아.
네, 그냥 고급.
<laughs> 그게 문제야. 그리고 한 대씩 실내를 한번 보면서 얘기하자. 조용하다. 어? 신차급이라 그런지. 벤츠 실내를 보면은 약간 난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 우주선 같다. 이게 ambient도 지금 파란색으로 해놔서 그런지 약간 우주선 타 있는 느낌. 뭔가 이 full HD도 엄청 크고 이 별도 막, 와, 이거 봐. 그리고 이 핸들도 보면은 원래 벤츠가 핸들이 뭔지 알지? 쉽게 말하면 약간 노티나 보이게 만들었는데 요번에는 좀 약간 AMG 라인, 그 뭐 레이싱카 느낌 나게 약간 이렇게 좀 세련되게 한 것 같아.
아, 예.
근데 약간 이거 아쉽다. 약간 어렸을 때 우리 나무 책상에다가 자동차 그 계기판 그려놓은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야. 이거 조금 아쉽다. 이 버튼 위치에 대해서 좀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대부분 전동 시트나 이런 게 다 시트가 여기 버튼이 이 옆에 있잖아. 근데 벤츠만 여기 있는 거 알지? 그리고 원래 이 핸들 기어가 벤츠가 처음 나왔던 거 알지? 그래서 이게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우리는 이래, 우리만 이래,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벤츠를 오랫동안 내가 탔어. 타다가 다른 차 타면은 항상 이렇게 해. 항상 이 시트 할 때 여기를 이렇게 해. 여기 있나 없나 이렇게 봐. 다른 차를 탔는데도. 다른 차를 탔는데도 기어를 이거를 해야 되는데 여기를 자꾸 이렇게 손이 가.
카렌스도 옆에 달려 있던데.
그거랑 이거랑 같냐? 벤츠는 내가 우주선 느낌 같다 그랬잖아. BMW는 로버트 안에 탄 느낌이야. 저 벤츠 같은 경우는 약간 곡선 느낌이 나면 얘는 각진 느낌. 각진 느낌이 나는데 뭔가 이뻐 보이게 약간 여자들이 좋아해 보이게 이런 ambient light라든지 이런 것도 약간 그 크리스탈 느낌 나게 이런 소재도 반짝반짝하게 해놓고 이런 거 좀 아쉽다 이거. 어? 그지?
카본?
약간 카본인데 스댕 느낌 나는 카본? 뭐 요런 거 조금 아쉽다. 저 벤츠는 진짜 한껏 작정하고 멋을 낸 느낌. 근데 얘는 약간 꾸안꾸 느낌. 솔직히 말하면 제가 더 화려해. 여기까지 막 모니터 들어가 있고, 어? 근데 얘는 요만큼 이렇게 딱 있는데 뭔가 덜 한 것 같지만은 뭔가 제대로 꾸안꾸 느낌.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또 벤츠가 안팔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사람들의 어떤 소비 습관과 관련이 있다. 예전 같으면은 돈을 막 모아가지고 우리가 나 벤츠 한번 사야지, 뭐 BMW 한번 사야지, 수입차 한번 타봐야지 이렇게 했다면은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 20, 30대 이런 애들이 호캉스, 오마카세, 뭐 해외여행, 요즘에는 어린애들도 다 뭐 주식, 비트코인, 그리고 뭐 땅도 사고, 그러니까 이런 뭔가 소비 습관이 좀 달라졌다? 이런 것도 한몫을 한다라는 거지. 이 벤츠, BMW 이런 수입차 고가잖아. 돈을 엄청나게 모아서 아니면 엄청난 투자를 해야지 이거를 이룰 수가 있는 건데, 이제는 투자하는 곳이 차가 아닌 다른 가치가 바뀐 거지 이제. 예전에 같은 경우는 막 인스타그램 이런 데 보면은 벤츠 이거 마크에다가 여기 시계에다가 롤렉스 이런 거 사진 찍고 이런 거 허세. 일단 요즘에는 이게 안 먹히는 시대란 말이지. 사람들이 다 그걸 꼴불견이라고 생각하고 안 먹히니까 요즘에는 좀 그런 것도 있고, 이게 다 어떤 소비 습관이 바뀌면서 유행이 바뀌듯이 이렇게 된 것 같다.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또 벤츠가 안 팔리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벤츠를 사야겠다 하시면 일단 W212 모델 같은 경우는 14년식 이상으로 일단 보세요. 왜냐하면 그 밑에 연식은 요 모델보다도 더 전 단계 모델이기 때문에 14년도부터 봐야 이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16년식까지만 보세요. 왜냐하면 또 18년도부터 W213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또 되거든요. 근데 항상 페리가 되기 바로 직전 막바지 연식은 비쌉니다, 어설프게. 그래서 17년도 거는 빼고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14년도부터 16년도까지만 보시고, 디젤을 살 거다 그러면은 키로수는 한 10만에서 15만까지 보세요. 어차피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키로수를 너무 짧게 보면은 특히 디젤 차는 관리가 안 돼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렇게 해서 금액대는 단순 교환이 좀 있는 걸로 해서 1000에서 1200선에서 보시던, 아니면 나는 완전 무사고를 살 거다 하면 1300에서 1500 선에 꿀매물들이 있습니다. 그 선에서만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W213 모델로 나는 조금 가성비 있게 사겠다 하시면은요, 연식은 18년식 이상으로 키로수는 한 5만에서 8만 킬로 미만으로 봤을 때 2,300만 원에서 2,500만 원 선까지만 보세요. 그때가 딱 꿀매물이 있는 금액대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이 만약에 남아있는 걸 원하신다 그러시면 2022년식 이상으로 보시고요. 키로수는 5만 미만으로 봤을 때 3,900만 원에서 4,200만 원 선이 딱 꿀매물이 있는 또 금액대니까 그 정도 선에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넌 이제 30대니까 BMW를 넌 선호하잖아. 아마 30대 정도는 BMW 선호한다는 뜻이고, 난 벤츠를 좀 선호하거든. 40대부터는 벤츠 좀 선호하지 않을까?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되시는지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벤츠냐 BMW냐 뭐 이런 거.